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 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유한양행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유한양행 굉장히 역사도 오래돼 있고 여러분들 다 아는 회사잖아요. 꼭 놓치지 말고 원서를 넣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2025년이 굉장히 취업 시즌이 어려웠어요. 최근 들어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려운 시즌이었던 걸로 저는 생각하는데, 이유가 뭐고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는 제가 드리는 위에 영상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상담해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대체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지금 내 자소서 상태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이런 것들 제가 확실하게 해드리면서 제가 쓴 자소서 퀄리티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한양행 어떤 기업일까요? 유한양행 유일한 박사님이 설립하셨죠. 여러분들 다 아시는 유명한 분, 그렇죠? 그리고 제약종식 기업이지만 사업이 다각화되고 있어요. 이제 해외 사업, 라이선스 수익, 그리고 요즘 이제 제약사들도 다 생활건강이나 유통사업 또는 이제 식품이나 뷰티 쪽에 손대는 곳들도 많은데 여기도 건강기능식품 다 하고 있고요. 이번에 직무가 약품사업본부랑 헬스케어 사업부, 여기에 이제 문과 쪽이 널만한 직무들이 있고, 그다음에 연구소랑 RA실이 있는데 바이오 쪽 친구들이 취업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보면은 RA 이런 거 사실 TO가 얼마나 있겠어요, 그렇죠? 대기업 자체도 별로 없는데 TO도 없고 석박 좋아하고 경력 좋아하고 너무 힘든 분야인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분야고 인류의 삶에 굉장한 영향을 끼치는 분야지만 취업에 있어서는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자소서 항목을 보면은 일단 첫 번째 항목은 지원한 직무에 필요한 역량, 그리고 보니까 1, 2, 4번이 자소서 경험 항목이에요. 자소서 경험 항목은 직무 역량 항목과 스토리적인 항목이 있습니다. 직무 역량 항목은 직무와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경험들을 타이트하게 풀어내면서 전문성을 어필하는 건데 스토리적인 항목 같은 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타이트하게 경험을 나열하면 되는데 보통 어떤 경험들이 있을까요? 중고신입 인턴 같은 업무 경험이 있을 수 있고, 관련 대외활동, 관련 프로젝트 경험, 또는 뭐 데이터 역량, 업계 관련된 경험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500자일 때는 저는 추천드리는 게 직무 경험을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중고신입이나 인턴 같은 경험을 쓰면서 직무 경험을 통해서 업무 인사이트를 향상시켰다, 이걸 풀어내시는 게 제일 좋고, 700, 800자일 때는 이거 500자 하나에 다른 역량을 또한 뭐 200, 300자 정도 써서 두 가지를 소제목을 구분하면 제일 좋겠죠. 그런데 스토리적인 항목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인재상 항목이라고 하는 건데 이건 구조가 명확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줘야 되는 거니까 나의 어떤 역량을 하나씩 어필하면 되는 거죠. 열정을 발휘했던 경우에는 열정을 쓰시면 되고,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어필해야 되는 경우에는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토리텔링 항목은 구조가 있습니다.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이 명확해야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나갈까라는 궁금증에 보게 되겠죠. 모든 스토리텔링은 문제가 명확해야 뒤를 볼만한 어떤 흡입력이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중간 이상의 분량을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이걸 타이트하게 풀어내시면 되는데, 이 두 가지의 구체적인 구분법은 제가 위에 드리는 영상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직무 역량이겠죠. 제일 중요한 직무 역량은 특히 이런 분야에서는 업무 경험이에요. 업무 경험.
여러분들이 중고신이나 인턴 같은 업무 경험 있으면 그런 걸 적으시면 되고, 그런 게 아니어도 관련된 프로젝트나 이제 대외 활동 아니면 어떤 교육수료 같은 거 풀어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2번은 이제 성격의 장단점인데 이거는 스토리텔링 해야 되겠죠. 일단은 500자 장단점은 사실은 우리가 어떤 글을 스토리텔링을 넣어서 좀 근사하게 만들려면 아무래도 300자 중반 이상의 분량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250자씩 장단점을 반띵해버리면 이도저도 아닌 글이 되는 거죠. 장점과 단점 중에 어떤 걸 더 딥하게 써야 될까요? 장점이겠죠. 왜냐하면 내가 잘났다는 얘기를 입증할 만한 경험을 넣는 게 맞잖아요. 누가 여러분들 만나서 저는 성실하고 열정적이고 저 진짜 끝내주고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내가 잘났다는 얘기에 입증할 만한 경험을 넣고 그 다음에 단점을 라이트하게 풀어내면 되겠죠. 그래서 장점을 소점으로 적고 장점이 뭔지 적고 장점의 스토리텔링, 상황 시 문제점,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여기까지가 380자. 그리고 단점은 단점이 뭐고 개선하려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정도만 작성하시면 좋습니다. 단점에 개선을 넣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면 장점이든 단점이든 간에 명확히 워딩으로 뽑힌 걸 갖고 와야 돼요. 여기에 데이터 역량 그런 거 넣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인재상 항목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얘기하는 뭐 열정이나 창의력이나 협업 능력이나 이런 걸 넣는 거니까 워딩으로 뽑히는 걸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너무 크리티컬한 것보다는 아무래도 원래는 좋은 점인데 이게 좀 지나쳤다 이런 걸로 갖고 오는 게 제일 좋겠죠. 자, 그리고 얘기가 나온 김에 이제 4번 항목을 먼저 보면 3번보다 이거는 어때요? 이건 스토리텔링 항목인데 이거는 여기 있는 기업 이념과 핵심 가치와 인재상 어록 중에서 한 가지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유한양행의 유일한 정신과 관련된 부분 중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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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저와 가장 부합하다 생각합니다. 관련하여 라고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만들었던 스토리텔링 항목을 하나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5번 항목도 마찬가지예요. 열정을 가지고 했던 경험 중 성과를 창출했거나 목표를 달성한 경험인데 중앙연구소 부문의 지원자는 이게 맞겠죠. 이거는 열정을 발휘했던 경험으로 스토리텔링을 넣으면 되겠죠. 밑에 중앙연구소 지원자는 아무래도 말씀드렸듯이 이 업계는 굉장히 전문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여기는 연구소 부분들은 스토리텔링이 아니라 경력 연구 중심으로 연구 경험을 쓰라고 되어 있죠. 3번 항목이 이루고 싶은 꿈과 본인의 계획인데 이게 입사 포부예요. 자, 입사 포부는 어떻게 쓴 걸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첫 문장에 두 가지식으로 땡땡땡 기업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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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당자 되고 싶다라고 여러분들의 프레임을 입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을 넣는 거죠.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이 이런 거겠죠. 입사 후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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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무를 이렇게 수행하고 저런 업무도 저렇게 수행하고 나중에는 이런 것까지 하고 싶다. 이렇게 한 세 문장 정도 풀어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했던 어떤 경험들이 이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지 이렇게 풀어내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입사 후 커리어 플랜에 다른 직무에도 다 해당되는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열정을 다하고 선배님 말씀 잘 듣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입사 후 커리어 플랜에는 명확히 이 직무에만 맞는 얘기를 풀어내는 게 맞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유한양행 채용 공고를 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이 어려운 시즌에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는 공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